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1절 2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1장 1절부터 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네, 지난주까지 야고보서를 함께 다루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는 야고보서 뒤에 나오는 베드로전서를 함께 다루고자 합니다. 이제부터 매주 월요일에 베드로전서를 함께 다룰 텐데 이 베드로전서를 통해 또 귀한 은혜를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월요일만 하면 좋은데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날짜들은 담임 목사님이나 혹은 교회의 일정과 연동되기 때문에 혹시 주중에 제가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오지 모르듯이 네, 제가 베드로전서를 주중에 갑자기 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꼭 새벽기도 잘 나오셔서 말씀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은 세상을 여행하는 순례자를 위한 안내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더글라스 애덤스라는 영국의 작가가 쓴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사실 이 소설의 제목에서 따왔는데요. 소설의 내용보다도 제목이 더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 이 소설의 내용은, 그 소설의 장르는 SF이면서 코미디인 그런 책인데요. 장르가 그러하듯이 내용 자체가 좀 재밌고 황당합니다. 이 지구가 전 우주적인 개발 사업에 밀려서 지구가 어느 날 갑자기 철거가 되는 운명이 닥치게 됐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구인의 입장에서는 이제 지구가 멸망하는 거죠. 그때 지구인이 자기 친구가 있는데 지구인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외계인이었는데, 그 외계인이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라는 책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로 지나가는 우주선을 히치하이킹을 해서 타고 이제 은하수를 여행하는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화로도 예전에 나왔었는데요. 아무튼 그 은하수를 여행하는 동안 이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라는 책은 출발점이 되기도 하면서 동시에 그 여행의 내용들을 이루어가는 그런 과정이 되기도 합니다.
지구 멸망의 위기에 우주선을 잡아타는 황당한 일을 실행하게 하는 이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처럼 보이는 세상, 영원히 정착하여야 할 것 같은 이 땅에서 여행자로서 살아가는 순례자들인 우리들을 향해서 본향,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가는 여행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안내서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베드로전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의 제목을 빌려서 오늘 설교의 제목을 기록해 보았습니다. 이 안내서를 작성한 사람, 그러니까 베드로전서의 저자는 사도 베드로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는 그런데 이 굉장히 유려하고 수준 높은 헬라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어부 출신, 갈릴리 어부 출신인 베드로가 직접 작성한 게 아닌 것 아니냐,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베드로의 구술을, 그러니까 베드로가 말로 하는 거죠. 그와 함께 있었던 다른 사람이 기록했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베드로의 제자 중 한 명이 베드로의 이름을 빌려 기록했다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그렇게 무식한 어부였던 베드로가 하나님을 만나고 엄청 유식해졌다는 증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베드로전서의 저자는 최소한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매우 독특하고 베드로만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이해를 최소한은 공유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베드로가 적었는지 아닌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물론 베드로가 적었다고 성경에서 밝히고는 있습니다만 베드로가 저자라고 보아도 크게 무방하다. 정말 설령 다른 사람이 적었다 하더라도 베드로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신학 이해를 바탕으로 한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이냐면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알 수 있듯이 이 편지글을 읽는 자들을 가리켜서 거류민과 나그네로 호칭을 합니다. 거류민은 어떤 사람입니까? 거류민은요, 외부에서 와서 임시로 그곳에 거류하는 사람, 거주하면서 유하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임시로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로 말할 것 같으면 외국인 노동자 아니면 지방에서 이렇게 살다가 삶의 터전을 떠나서 학교를 다니거나 아니면 잠깐 일을 하려고 도시에 나온 사람, 이런 사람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나그네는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그 시에 나와 있듯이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존재가 나그네입니다. 이곳저곳 돌아다니는 여행자, 그 여행자 자체가 자신의 인생, 자신의 직업인 그런 사람이죠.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다 라고 베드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베드로 사도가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에 대한 독특한 이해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여행자 혹은 순례자라는 것입니다. 왜 베드로는 우리를 여행자라고 기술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흔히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받는 것, 그러니까 결과 혹은 목적으로 이해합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는 것이 우리의 최종 목표로 이해하고는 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구원은 이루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언제나 순종한 것처럼 내가 함께 있을 때뿐만 아니라 지금과 같이 내가 없을 때에도 더욱더 순종하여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십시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원을 이룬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구원을 얻어낸다, 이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으로 완성되고 우리는 그 사이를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이동 중입니다. 교회와 성도들은 본질적으로 순례 중입니다. 여행 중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우리의 일상의 터전이기는 하지만 영원히 우리는 이 땅에 뿌리내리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향해 언젠가 완성될 구원을 향해 걸어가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을 우리가 믿는 순간 구원의 여정이 시작되고 예수의 재림을 통해서 마침내 우리 눈앞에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그 순간 우리의 구원의 여정은 마쳐지는 것입니다. 그때까지는 우리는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과정 중인 것입니다. 구원을 대표적으로 예표하고 있는 구약의 출애굽 사건만 보아도 우리는 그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에 대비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집트에 내린 10가지 재앙 중에서 마지막 재앙을 피할 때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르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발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히 구원받았습니까? 그것이 끝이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발라서 그 장자들이 죽는 저주를 피한 후에, 쉽게 말하면 구원받은 후에 출발했습니다. 어디로? 애굽을 떠나 약속의 땅으로 출발했습니다. 출애굽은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그들은 광야를 건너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까지 그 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약속의 땅에 들어가 여리고성을 정복한 것을 시작으로 해서 그 땅을 정복함으로 그 구원을 이루어 냈던 것이죠. 이미 시작된 그리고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가장 잘 표현하는 것이 바로 구약의 출애굽 사건입니다. 그 가운데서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이 약속의 땅 바로 입구에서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을 보고 우린 안 되겠는데요 해서 또 광야를 헤매게 되지 않았습니까?
오늘날 그리고 당시에도 교회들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잠시 지나갈 이 땅에 마치 뿌리박고 살아야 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가장 우리에게 세상에서 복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오늘날에도 그렇고 당시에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 바로 야고보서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두 마음을 품은 교회입니다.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두 마음을 버리지 못하고 어떻게 교회가 이 세상을 여행자요 잠시 거주하는 낯선 외국인처럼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까? 두 마음을 버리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간다 하면서 이 세상 사람처럼 이 세상과 더불어 취하면서 사는 것을 최고의 복으로 삼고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서 그리고 베드로전서 저자도 다르고 대상도 다르고 쓰여진 시기도 다르지만 목회서신이라는 이름으로 바로 붙어있도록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마음에 대해 경계하는 야고보서를 읽고 이제 그 두 마음을 버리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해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이제 여행을 떠나는 사람들에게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을 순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인가 라고 세상을 순례하는 여행자들을 위한 안내서로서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1장 1절 2절입니다. 우리 오늘 같이 베드로전서 1장 1절부터 2절까지를 코이노니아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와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택하심을 받고 흩어진 여행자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순종함과 그의 피뿌림을 받은 여러분에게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자, 여기에서 이 글을 쓴 사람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베드로라고 밝히고 있죠. 그리고 야고보서의 수신자는 흩어진 12지파였는데 여기에서는 이 책의 수신자를 흩어진 여행자들이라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흩어져 있다라는 것은 거의 비슷한 상황이죠. 그런데 이들을 여행자들, 12지파라고 하지 않고 여행자들이다. 그러니까 흩어지고, 야고보서는 흩어진 12지파, 흩어져 있지만 약속의 그 하나 된 것을, 교회를 강조했다면 베드로는 흩어져 있고 너희의 본질은 여행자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이 흩어진 여행자들, 흩어진 사람들을 어느 지역으로 통칭하냐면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 이런 이름으로 통칭하고 있습니다.
자, 지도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오늘날 터키 부분, 그 터키 북부 부분을 이제 아나톨리아 지역이라고 하는데, 이 오늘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본도, 비두니아, 갑바도기아, 갈라디아, 아시아 다 이 터키 지역, 오늘날의 터키 지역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아주 예전부터 그 문명이 발달되어 있었고요. 로마 정부도 아주 일찍부터 이곳을 점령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에 비하면 훨씬 먼저 로마가 이곳을 점령해서 로마화를 시작한 지역이죠. 로마 정부의 영향력 아래 로마화가 진행되었고, 또 특이하게 이곳은 매우 이른 시기부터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져서 교회가 세워졌던 지역들입니다. 특히 아시아, 여기에 보면 작게 써있지만 에베소, 버가, 안디옥 이런 교회들이 있는데요. 요한계시록에 언급되는 7교회가 아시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아시아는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아시아 대륙을 말하는 게 아니라 고대 로마의 아시아, 소아시아 지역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지역들은 다 어떤 공통점이 있냐? 인구가 많고 대도시들이고 로마화가 오래되어서 로마의 신을 섬기고 로마에 충성하는 세속적인 문화가 매우 익숙했던 곳이죠. 사실 이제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전서를 쓸 당시에는 대부분의 지역이 로마의 지배를 받은 지 이제 꽤 지났기 때문에 그런 문화가 매우 가속화되고 있었지만, 특별히 대표적으로 이 아나톨리아 지방에 있는 지역들은 더 대표적으로 그게 심화된 지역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전서의 수신자들은 교회에 있지만, 아주 일찍부터 복음이 전해져서 교회에 다니고 있지만 주변은 완전히 세속화가 된 그런 지역에 머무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로마의 신들을 섬기면서 자신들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과 부딪히는 상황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인으로서 이렇게 세상 사람들은 이것이 옳다, 이렇게 살아야 성공한다라고 말하는데 그것을 거부하고 살아가는 삶을 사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방식으로 살아야 옳을 것 같은 이 세상에서 두 마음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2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순종함과 그의 피뿌림을 받은 여러분. 그러니까 흩어진 여행자들이 단순한 여행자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받은 사람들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세 가지를 색깔을 다르게 칠했는데 왜 이렇게 칠했는지 혹시 아시겠습니까? 여기에 보면 성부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 그리고 성자 예수님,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께서 모두 등장하십니다. 흩어진 곳에서 주인 노릇 못하고 살아가야 하는 여행자가 세상에서 바라보는 우리의 모습이라면, 그러나 우리의 본질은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함께하는 존재들임을 베드로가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인식할 때는 성부, 성자, 성령과 함께하는 존재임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면 성부 하나님의 미리 아심을 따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미리 아심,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결정과 의지에 따라서 하나님은 죄인된 인간을 구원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심으로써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결정, 하나님의 의지였습니다. 이것은 구약에서부터 수도 없이 예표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의 뜻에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베드로전서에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의 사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 안에서, 성령 하나님의 사역에는 안에서라는 전치사, 성부 하나님은 따라가 있었죠. 성령에는 안에서라는 전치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처음 세워질 때부터 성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세워졌고, 그 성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성령의 충만의 역사로부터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성령 안에서 성도들은 하나가 되고 성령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가 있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거룩하게 되는 것. 거룩하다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서 세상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평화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과 소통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바람을 성령 때문에 털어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는 이러한 성령의 역할, 그리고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여행자들의 삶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회는 성자의 순종 그리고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순종의 결과인 피뿌림에 이르게 됩니다. 동시에 성자의 순종과 같은 순종의 자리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의 피를 통해서 구원의 여정을 출발하였고 마지막에 가서도 예수님과 같은 순종의 자리, 피를 흘리는 자리, 피를 뿌리는 자리에 도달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에서는 하나님의 교회가 예수님과 연합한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 세상을 지나가는 순례의 길입니다. 교회는 우리의 구원의 출발점, 그러니까 예수의 순종과 피뿌림의 은혜를 누립니다. 왜? 거기서부터 출발하니까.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처럼 순종하고 우리의 피를 뿌려주는 그러한 순종의 자리에, 예수의 고난에 동참하는 자리에 이르게 됩니다. 그것이 또한 우리의 목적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를 통해서 이러한 순례자, 여행자로서의 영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피뿌림이라고 하는 표현은 신약 성경에서 이곳에만 등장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흘린다 이런 표현에는 익숙하지만 피를 뿌린다 이런 표현에는 익숙하지 않잖아요. 자, 이 피를 뿌린다라는 것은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출애굽기 24장 7절 8절을 살펴보면 모세가 언약의 책을 들고 백성에게 낭독하고 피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뿌리면서 언약을 확인시켜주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피를 뿌리는 의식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구약의 하나님 백성인 이스라엘과 언약을 체결하시는 장면의 일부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책은 당연히 출애굽기이기 때문에 출애굽의 사건 속에 등장하는 내용인 것이죠. 앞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예수의 피 뿌림은 출애굽 구원의 출발점입니다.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체류하는 외국인과 여행자로 이 세상을 지나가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그 결정적인 과정이 출애굽의 과정과 동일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것을 일부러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피뿌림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켜야 했던 것처럼, 그리고 늘 기억해야 했던 것처럼, 그리고 약속의 땅에 이르러서 가장 먼저 유월절을 지켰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출발점이 어딘지 기억하며 최종적인 그곳에 이르기까지 마음에 예수의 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기억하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안내서를 작성한 베드로 사도는 우리를 세상을 순례하는 여행자로 지칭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영원히 뿌리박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여행자들입니다. 앞으로 베드로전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여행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세상의 것에 지나치게 얽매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왜냐? 우리는 순례하는 여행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여행자이지만 성부와 성자와 성령 모두의 관심과 사랑, 그 삼위일체의 관계 안에서 그 풍성한 사랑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여행자로서 살아가나 동시에 풍성한 삼위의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살아가고 그 사랑을 누릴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베드로전서를 새로 배우게 하시니 감사하고 예수의 우리의 구원의 역사의 출발점인 예수님에 대해 기억하고 우리의 목적지인 하나님 나라를 향해 세상을 순례하는 자가 우리들임을 또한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이 땅 가운데 여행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을 살다 보면 힘들고 지친 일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는 세상의 일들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이 시간 고백하오니 주님, 우리의 짐을 덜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시작되는 새로운 한 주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동행하는 오늘 우리 여기 모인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믿습니다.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